어, 여야가 이천이십육 년도 예산안에 합의했습니다. 어느 정부든 예산은 국민의 예산이며 국가가 국민과 맺은 가장 중요한 약속입니다. 어, 우리 민주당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 합의가 최선이고 민생은 양보의 대상이 될 수 없다라는 원칙 아래 협상에 임했습니다. 아, 이번 협-, 합의는 어느 일방의 승패가 아니라 국민 앞에 여야가 함께 책임을 다했다는 점에서 어, 공동의 성과입니다. 아, 특히 법정 기일 내 합의 처리는 극심한 정치적 갈등 속에서도 민생과 경제를 중심에 둔 책임 정치가 가능하다는 점을 보여준 의미 있는 결과입니다. 아, 경기 회복, 취약계층 보호, 미래 산업 투자, 아, 지역 균형 발전 등 핵심 예산들이 제때 반영될 수 있게 되어 국민께 안도와 안정의 신호를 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중요합니다. 아, 이제 중요한 것은 예산의 집행입니다. 아, 민주당은 국회가 결정한 예산이 현장에서 빠짐없이 어, 투명하게 집행될 수 있도록 끝까지 점검하고 책임있게 뒷받침하겠습니다. 일하는 국회, 책임지는 국회로 가야 한다는 국민의 요구를 다시 한번 새기며 민생과 경제 회복 그리고 국가 정상화를 위해 흔들림 없이 나아가겠습니다. 어, 오세훈 시장의 민주당 하명 기소 주장은 사법을 정치 방패로 삼는 무책임한 망언입니다. 법정에서 다뤄야 할 사안을 정치 탓으로 돌리는 매우 부적절한 선동입니다. 아, 이번 기소는 특정 정당의 정치적 요구가 아니라 여론조사 비용 대납이라는 구체적 혐의, 자금 흐름, 관련자 진술, 물적 증거를 토대로 특검이 법률에 따라 내린 사법적 판단의 결과입니다. 어, 법률 위반을 해명해야 할 당사자가 하명이라는 음모론으로 덮으려는 것은 사법에 대한 불신을 부추기고 자신의 책임을 호도하는 정치적 물타기에 불과합니다. 어, 더욱 이번 기소를 한 특검은 여야 합의로 추천되고 법률에 따라 임명된 독립된 수사기구입니다. 그 특검의 기소를 특정 정당의 하명으로 왜곡하는 일은 국회가 만든 제도를 부정하는 주장입니다. 오세훈 시장이 지금 해야 할 일은 정치 공세가 아닙니다. 선거 과정에서 정치 자금과 여론조사 비용이 어떻게 쓰였는지 국민 앞에 명확하게 솔직하게 설명하는 일이 먼저입니다. 아, 억울하다면 법정에서 증거로 다투면 될 일이지 정치적 피해자인 양 호도하며 여론전을 벌일 시간이 아닙니다. 아, 민주당 분명히 밝힙니다. 오세훈 시장은 정치적 피해자 코스프레를 멈추고 의혹에 대한 책임 있는 설명과 진실에 대한 성실한 태도부터 내놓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공직자로서 책임 있는 자세일 것입니다.